인스타에서 일찍 공개해 될 거래요. 차스 여러분께서 찬원의 최신 계획이 무엇인지 많이 궁금하시나요? 최근 인스타와 트롯 아이돌의 회사를 통해 이찬원은 시청자가 더 오래 기다리지 않도록 하겠다고 했으며 앞으로 계획을 나누었습니다. 구체적으로 찬스 여러분들께서는 이찬원을 많이 응원해줬으니 최근 인스타에서 이찬원은 팬들에게 감사말을 전했습니다. 게다가 이 대단한 트롯 연예인은 미래의 계획도 나누었습니다. 이찬원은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일 년이라는 시간이 벌써 이렇게 지났습니다. 일 년 동안 변함없이 저 이찬원을 사랑해주시고 아낌없는 응원 보내주신 찬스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이 년, 삼 년, 오 년뿐 아니라 십 년, 오십 년 최선을 다해 여러분들께 좋은 음악과 함께 멋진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데뷔 일 주년을 축하해주신 모든 분들 다시 한번 정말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 라고 진심으로 적했다. 이제 녹화방송에서 바쁘게 참가해도 이찬원은 새로 노래를 준비하는 과정 중이래요. 아마 오래 되지 않는데 이찬원을 사랑하는 팬들이 착한 가수의 새로 나올 음악 작품을 즐겨 들을 겁니다. 찬스 여러분은 귀 귀 들이고 이찬원한테 많이 많이 사랑합시다. 다른 정보. 이찬원은 힘껏 공연한 후에 무대 뒤에서 지쳤다. 프로그램을 방송한 후에 사실을 공개했다. 이찬원의 관리자에 따르면 정보인대 방송된 미스터 트롯에서 이찬원은 무대에서 시절 인연과 떠나는 이마라는 두 곡을 잘 부른 후에 무대 뒤에 들어갔고 힘든 표현이 생겼어요. 아마 이찬원은 시청자들에게 걱정감을 가지시지 않도록 했으니 무대에서 아무 이상도 없는 것으로 공연했습니다. 그렇지만 힘껏 공연했다가 무대 뒤에서 정말 지쳤습니다. 하얀 안색으로 나왔으며 숨을 많이 헐떡거렸다고 나누었습니다. 사람들은 이찬원에게 안아주고 무대 뒤에 있는 의자에 앉혀있는 것이다. 물을 주다는 관리자가 이찬원은 좀 마시고 쉬라고 도와줬습니다. 녹화 과정에게 아무 영향도 치고 싶지 않아서 이찬원은 폭신 후에 다른 사람들과 같이 계속 녹화했다고 합니다. 실로 심한 건강 문제가 안 생겼고 그냥 너무 연열로 공연했으며 좀 두근두근했으니까 이찬원이 그런 표현이 났었습니다. 계속 녹화하며 다음으로 시청자들은 아마 이찬원의 더 좋은 표감으로 나왔는 걸 보시죠. 마스터 트롯 녹화했다가 이찬원은 잘 쉰 기간이 있고 건강도 잘 회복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찬원을 사랑하는 팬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이찬원에게 항상 응원합시다. 이찬원 모델 효과. 웰더마 마스크팩 롯데홈쇼핑 전회 매진. 이찬원이 모델로 활약 중인 웰더마 마스크팩이 롯데홈쇼핑에서 전회 매진을 기록했다. 이찬원 유튜브 채널은 총 조회수 육천만 뷰를 돌파하며 찬또배기 인기를 입증했다.
가수 이찬원이 모델로 활약 중인 코슈메디컬 브랜드 웰더마가 지난 사월 오일 롯데홈쇼핑에서 오전 아홉 시 이십오 분 프리미엄 콜라겐 마스크 생방송을 진행했다. 이날 방송은 웰더마 칠 회 생방송으로 전회 매진을 기록했다. 웰더마 관계자는 롯데홈쇼핑 완판을 기록한 본 제품은 집에서도 간편하게 관리할 수 있는 홈케어 제품이라며 웰더마의 품질과 신뢰의 아이콘 이찬원의 시너지 효과로 방송이 시작됨과 동시에 문의 전화가 이어지며 시작 삼십여 분 만에 전회 매진을 기록했다라고 전했다. 한편 이찬원은 사랑의 콜센터에서 부른 열리지가 가파른 조회수를 보이며 눈길을 끌고 있다. 사랑의 콜센터 수호천사 권영찬 교수는 권영찬 행복티비에서 이찬원이 부른 열리지가 로딩된 지 얼마 되지 않아 삼백만 뷰를 넘어섰다며 영자와 진또배기를 넘어서는 조회수를 기록 중인 열리지가 세울 앞으로의 기록에도 많은 관심을 부탁드린다고 당부했다. 이찬원은 웰더마 외에도 새순청양조 영농조합법인의 황칠막걸리와 치킨 더움의 모델로도 활약 중이다. 이찬원 공식 유튜브 채널 총 조회수 육천만 뷰 돌파. 이찬원의 공식 유튜브 채널 이찬원의 총 조회수가 사월 팔일 기준 육천만 뷰를 돌파했다. 지난 삼월 오천만 뷰를 돌파한 이찬원은 약 한 달 만에 천만 뷰를 더 끌어모은 것이다. 이찬원은 다이아티비 파트너 채널로 이찬원의 일상 외에도 요리 영상, 사랑의 콜센터와 뽕숭아학당 출연 영상 등으로 채우고 있다.